지금 하늘에서 폭탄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제가 이 폭탄들 때문에 블럭에서 떨어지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10만원을 드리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살아? 미스터 세돌. 저는 제 마인크래프트 맵에서 55만 구독자 기념으로 알록달록하게 55만 블럭을 만들었습니다. 예쁘죠? 저는 존나 힘들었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누르시면 하늘에서 좋아요 폭탄이 떨어질 것입니다. 이 폭탄은 하나당 블럭 20, 30개를 폭파시키는데요. 제가 이 폭탄 때문에 밖으로 떨어지게 되면 구독자 여러분들께 10만원을 뿌리겠습니다. 폭탄에 맞고 죽지는 않냐고요? 아니 그러면 너무 벨붕이잖아요. 오 죽을 뻔했네. 흑요석 위에 있으면 되죠. 10만원 내가 먹어야지. 뭐야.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한 분씩 늘 때마다 구독 폭탄이 떨어질 것입니다. 이 구독 폭탄은 흑요석도 부셔버리며 좋아요 폭탄의 위력의 3배입니다. 지금부터 일주일 후 늘어난 좋아요 수와 구독자분들만큼 하늘에서 폭탄이 떨어질 것입니다. 제가 주작할 수도 있다고요? 그래서 저는 생방송으로 계속 폭탄을 피해 뛰어다닐 것입니다. 저 점프맵 고수인 거 아시죠? 웬만하면 안 떨어져요 이런 거. 아니.